안녕하세요, 금개구리입니다. 오늘은 캐논데일 탑스톤 카본 그래블바이크 리뷰입니다. 먼저 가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자전거는 삼바다 스포츠 Summer Festa 행사에 적용된 바이크로 소비자 가격 408만원에서 40% 할인된 244만 8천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거의 절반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자전거이기 때문에 리뷰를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road와 MTB는 양극단에 있는 자전거죠. MTB는 오프로드, road는 on-road, 이렇게 극단적인 성향의 자전거이기 때문에 이 두 자전거는 모든 길에 적합할 수 없습니다. MTB는 아스팔트와 같은 on-road에 적합하지 않고 road bike는 임도길과 같은 포장되지 않은 불규칙한 노면에 적합하지 않죠. 하지만 이 모든 곳을 효율적으로 안전하게 달릴 수 있는 바이크가 있습니다. 바로 그래블바이크 탑스톤 카본이죠. 탑스톤 카본은 중상급 등급의 그래블바이크 포지션입니다. 일상에서는 모든 길을 안정적으로 달릴 수 있고 때로는 모험을 떠나기에도 충분한 스펙이죠. 비가 오거나 눈이 오더라도 괜찮습니다. 자전거 출퇴근길 도로 상태가 좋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 자전거는 마치 SUV처럼 우리가 보통은 도심의 on-road riding을 즐기지만 때로는 거친 환경의 노면을 달릴 수 있도록 만든 다목적 자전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의 장르는 세분화되기도 했고 서로의 장점을 흡수하면서 통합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바로 탑스톤 카본과 같은 그래블 바이크가 그런 형태라고 볼 수 있죠. 완전한 road bike가 좀 부담스럽거나 좀 더 거친 환경을 달리고자 하신다면 캐논데일 탑스톤 카본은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시승은 자전거 도로와 일반 도로 그리고 인근 공원 코스를 달렸습니다. 라이딩을 하다 보면 이렇게 차도에서는 갓길 주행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럴 때 road bike는 굉장히 좀 불안하죠. 그런데 탑스톤 카본의 경우에는 이런 갓길 주행에서도 안정적으로 달릴 수가 있습니다. 탑스톤 카본은 정확히 말하자면 그래블 바이크지만 저는 요즘 시대의 하이브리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쉽게 접근을 할 수 있고 road bike보다는 좀 더 안정적이고 산악자전거보다는 좀 더 가볍게 라이딩을 할 수 있는 자전거가 탑스톤 카본 그래블 바이크가 아닐까 싶습니다.
캐논데일의 감각적인 배색이 돋보이는 디자인으로 세월이 지나도 촌스럽지 않은 심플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캐논데일의 레터링은 옆에 작게 새겨져 있습니다. 기본 타이어 구성은 700에 45C가 적용되어 있어서 일상에서는 매우 안정적이고 좀 험한 gravel 환경에서도 충분히 라이딩을 즐길 수 있는 구성입니다. 타이어 폭을 좀 더 줄인다면 더 가볍고 날렵한 라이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라이더의 취향에 맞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 구동계는 시마노 GRX 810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마노 구동계는 성능과 내구성은 물론 유지관리에서도 가장 좋은 구동계입니다. 저도 시마노 GRX를 쓰고 있기도 하고요. 크랭크는 46에 30T, sprocket은 11에 34T로 폭넓은 기어비를 가지고 있어서 장거리 라이딩과 uphill에서도 유리한 구성입니다. top보다 drop이 더 넓은 flare handlebar가 적용되어서 더 편안한 포지션은 물론 front bag을 장착하기에도 더 용이합니다. 핸들바는 aero handlebar처럼 top이 좀 넓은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립감도 더 좋았습니다. Gravel bike답게 포크나 down tube에 eyelet이 충분하게 있기 때문에 pannier를 장착하거나 다양한 짐을 패킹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안장은 피직 안장이 장착되어 있고 쿠션감이 좋기 때문에 gravel 환경에서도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탑스톤 카본은 400만원대의 gravel bike죠. 등급으로 치면 중상급 정도의 gravel bike이기 때문에 지금 할인하고 있는 200만원대의 금액으로 구입을 하시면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구동계나 기타 parts들이 모두 고사양으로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 교체 없이 충분히 오랫동안 자전거를 즐길 수 있는 구성입니다. 카본 프레임이기 때문에 gravel bike임에도 굉장히 가벼운 편이고요. 변속감도 부드럽고 좋습니다. 또 뒤쪽에 rear 서스펜션 kingpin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는데 제가 싱글길을 들어갔었거든요. 그 길에서도 이 쿠션을 어느 정도 잡아주니까 큰 충격에는 대비할 수 있어서 안정적으로 라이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평소에는 이렇게 포장도로를 달릴 때는 그 느낌이 아주 크진 않아요. 이 서스펜션의 움직임이 30mm라고 하거든요. 30mm 정도 움직여주면서 그쪽에서 충격을 잡아주는 거니까 평소에는 좀 단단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고 아주 험한 험로에 진입했을 때 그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라이딩을 하다 보면 사실 도로 상황이 언제나 깔끔하고 또 예측할 수 있는 부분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인도를 침범해야 될 때도 있고요. 좀 피해서 가야 하는 길, 그런 길들이 있기 때문에 라이딩을 할 때 마음을 편안하게 갖고 라이딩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자전거가 바로 그래블바이크 탑스톤 카본입니다. 소비자 가격 408만원에서 40% 할인한 244만 8천원에 판매하고 있는 탑스톤 카본은 자전거를 입문하시는 분들 또는 본격적으로 그래블 라이딩을 즐기시고 싶은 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입문용 가격으로 중상급 그래블 바이크를 구매할 수 있는 기회니까요. 본 자전거는 삼바다 스포츠 Summer Festa 행사에 적용된 바이크로 재고가 소진되면 행사가 종료될 수 있으니 구매를 염두하고 계시다면 물량을 빠르게 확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라이프라이드 금개구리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